안녕하세요, 갓마더입니다. 지금 출근 막 했고요. 무슨 저희 그 오늘은 연휴여가지고 남편은 애기랑 시댁 갔고 저 혼자 오픈을 하고요. 자고 와서 어, 그래서 잠깐 어, 브이로그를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 손님은 안 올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근데 어차피 제가 혼, 이 육십 분 너무 넓어서 무서워요. <laughs> 무서워, 혼자 있기 조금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오픈 시간에 맞춰서 와주기로 했고, 어, 남편 올 때까지 한번 브이로그를 찍어보려 합니다. 처음에 와스, 와서는 이렇게 큐알코드 먼저 켜요. 이런 거 등을 다 켜놔요. 다 켜고, 쓰기도 켜고, 음, 보일런가 모르겠네. 이렇게 오면은 여기 소독액에다 담가 놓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랑 소독에 담가 놓은 게 그 행주, 행주 뭐 이런 거 싹 먼저 빨고 닦은 다음에 여기 이렇게 어제 설거지 해놓은 거 정리를 합니다. 음, 근데 뭐 해놓을 데가 없는데 저 멀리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덕분에 여기 지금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아, 아, 갑자기 일손, 일이 늘었네요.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여기 지금 my god, 이 안에 물 다 들어갔어. 이거 세워놓고 해야겠다, 청소. 지금 뭐야, 양말도 다 젖어서 지금 <laughs> 이렇게 걷고, 양말은 지금 히터에다가 올려놓고 말리고 있어요. 양말도 없는데.
어, 김 사장님, 우리 김 사장님이 저한테 어, 브이로그도 찍고, 어? 뭐 유튜브도 찍고 뭐 이렇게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자꾸 독려를 하시는데요. 그러면 장비를 주셔야 돼요. 장비를. 이게, 이게 손을 들고 하니까 이게 다 쏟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장비를 공개적으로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빠른 시일 내에 수급해서 주세요. 그럼 열심히 찍을게요. 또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있었어야 했는데. 아. 여기 이제 장식장 불을 켭니다. 이제 저는 화장을 합니다. 화장은 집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가게에서 해야 돼요. 왜냐면 마스크에 화장 묻고 이래서 저는 화장은 가게에서 합니다.
또 까봤어요. 이렇게 오븐에 구웠더니 밑에 살짝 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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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좀 전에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커피를 내렸는데 이제 제가 브이로그를 한다 놓고서는 <laughs> 핸드폰을 아예 켜지도 않고 그냥 커피 세 잔에 하고 위탁하는 거 뭐 저희 그냥 일하는 거를 다 찍었었는데 그런 걸 다 하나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손님들 다 가셨고 지금 저밖에 없어요. 연휴라서. 그리고 하필이면 오늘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지금 조금만 오기로 해서 친구 기다리면서 지금 어제 이거 해놓은 미, 피규어 미피 지금 정리를 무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한가할 것 같아요. 정은 좀 편안하긴 한데 또 일단은 열어놓고 일단 해보려고 하는데 브이로그는 제가 거의 까먹어서 못 찍을 것 같아요. 커피 내리고 막 이런 거를 계속 찍고 싶은데 아직 고프로가, <laughs> 고프로가 오면은 그때는 한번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주말 일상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그냥 찍고요. 그냥 이렇게 계속 정리하고 피규어 정리하고 레고 정리하고 손님 오면 또 내리고 위탁 판매 원하면은 그거 안내해드리고 뭐 디엠으로 문의 오면은 디엠으로 또 안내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제니 같은 경우는 지금 택배 거래도 위탁하시는 분, 택배 거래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플러스 이제 택배 거래가 더 추가가 되게, 택배 싸는 게 더 추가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유튜브 여기 지금 정리할 것도 엄청 많아요. 저는 이거 정리하는 게, 정리해서 이거 없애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서 아무튼 감사합니다. 안녕.